안녕하세요. 걷기119 안광욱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신발과 걷기입니다. 사람의 심리 상태나 감정, 인격, 인성 등은 여러 가지 형태로 외부에 드러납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로 말투, 행동, 표정, 옷차림 등을 들 수 있는데요. 여기에 신발도 포함시켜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신발의 디자인을 논하려는 것이 아니고요. 신발을 신는 방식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청소년들 그리고 젊은 세대 중 적지 않은 수가 신발을 꺾어 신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몇 년 전부터는 신발 뒤축을 꺾어 신는 것이 패셔너블한 하나의 자기 표현으로 유행하기 시작해 아예 꺾어 신을 수 있는 신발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신발을 꺾어 신게 되면 걸음걸이에 큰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요. 정상적인 걸음이 어려워집니다. 신발의 뒤축이 발을 잡아주지 않게 되면, 다시 말해 신발을 꺾어 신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는 발의 피로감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유는 신발을 꺾어 신게 되면 발과 밀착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발은 근육과 관절이 신발과 밀착하기 위해 불필요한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신발을 끌게 됩니다. 이유는 당연히 뒤꿈치를 들어도 신발은 바닥 쪽으로 처져 있기 때문이죠. 신발을 끌 수밖에 없는 또 한 가지 이유는 뒤축을 꺾어 신으면 보행 속도가 자동적으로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신발 뒤축을 꺾어 신으면 양발 간격이 벌어지고 팔자 보행을 하게 됩니다. 이는 걸음 속도가 늦어지는 것과 관련이 있는데요. 걸음이 느려지면 상대적으로 균형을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체중 지지 면적을 무의식 중에 넓히게 되는데 그 결과가 바로 양발을 벌린 팔자 걸음입니다. 보행 속도와 체중 지지면의 관계는 자전거 타기를 상상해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자전거의 속도가 너무 느리면 바퀴가 일직선으로 곧게 나가지 못하고 핸들을 좌우로 꺾어가며 지그재그로 움직여야 겨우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러한 걸음은 바른 걷기에 완벽히 반하는 걸음걸이입니다. 건강에 매우 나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에너지 소모에 비해 이동 효율이 크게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근육과 관절 기능, 심폐 기능과 혈액순환에도 전혀 도움이 안 될 뿐 아니라 내향성 발톱, 무지외반, 평발과 발목 변형 등이 발생할 확률 또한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뒤축이 있는 신발을 꺾어서 신는 습관도 문제지만 아예 뒤꿈치를 고정하는 끈도 뒤축도 없는 종류의 신발을 자주 신는 것 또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뒤꿈치를 고정하는 끈이 없는 신발을 신는 것은 신발의 뒤축을 꺾어 신는 것과 걸음걸이 면에서 거의 같습니다. 신발을 끌게 되고 발끝이 외향되기 쉬우며 좁은 보폭에 느린 걸음걸이가 됩니다. 게다가 굽이 운동화보다 높다면 굽의 높이로 인해서 오는 문제가 또 추가되기 때문에 오히려 운동화를 꺾어 신는 것보다 훨씬 더 안 좋은 결과를 불러옵니다. 청소년기부터 쭉 뒤꿈치가 고정되지 않는 신발을 즐겨 신었다면 건강은 이미 많이 나빠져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유는요, 신발이 제대로 걷기의 자세와 동작을 신발 차원에서 원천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저의 걷기 교육 임상 30년 동안 바르지 않게 걸어왔음에도 건강한 경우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인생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신발을 끌지 않아야 하고요. 뒤꿈치를 잡아주지 못하는 신발을 신지 말아야 합니다. 신발이 끌리면 여러분의 인생도 바닥에 끌립니다. 걷기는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걷기는 치유며 여러분의 품격입니다. 감사합니다.